민국아!
어, 누나.
이제 퇴근하는 거야?
어,
왜 그래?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
아니야, 누나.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아, 누나. 혹시 과수농가 하는 사람 중에 아는 분 있어?
글쎄, 아는 사람은 없는데. 갑자기 과수농가는 왜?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알아보는 거 있어서 그래.
아, 너 첫 월급 받을 때 안 됐어?
<laughs> 내일 모레쯤 받을 것 같은데. 왜?
왜긴. 예나가 민국이 삼촌 월급 언제 받냐고 하루에 몇 번씩이나 물어보잖아.
예나한테 전해줘. 나 월급 받으면 꼭 약속 먼저 지킨다고.
그래, 알았어. 저녁 집에 가서 먹고 갈래?
아, 나 그냥 들어갈래.
그래, 알았어. 그럼 다음에 봐.
어.
밥 잘 챙겨 먹고.
알았어, 들어가요.
버릇처럼 무뎌진 진심 어린 말들 모른 척했던 이별은
남들 먹을 때 다 먹고 남들 잘 때 다 자면 언제 영업해서 언제 실적 올릴래? 나 같으면 미안해서라도 회사 밥 못 먹겠다.
저물어가는 그대 내일도 함께 하자던 그 사랑이 밀려가네. 불어오는 바람에 실려 애써 붙잡으려 해도 그대 이미 놓은 손에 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떨리는 마음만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어스 이민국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저희 전동가위 나왔는데 혹시 써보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다시 연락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야, 정대리.
네.
그 올 하반기 멀칭 필름 도 보조사비하고 신청한 농가 리스트 좀 갖다 줘라.
다음 주까지 올리겠습니다.
팀장님, 정 대리님 엊그제부터 왜 저러시는 거예요? 두 분 찰떡처럼 붙어 다니셨잖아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야, 정대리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정대리를 알겠느냐? 몰라. 쟤 저러다 말겠지 뭐네. 외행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팀장님께서 백두 개, 제가 육십일 개, 안대리가 서른한 개, 창현이가 네 개, 그리고 이, 이민국이가 영 개, 합의 백구십팔 개 계약됐습니다.
아, 하여간 이민국이 문제야. 아니, 인턴 창현이도 네 개를 했는데 이민국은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래도 이백 개 목표에서 두 개가 빠졌습니다.
허 과장님, 달리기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한 것하고 결승선 가까이 간 것하고 그게 같아요?
제, 제, 죄송합니다.
와, 내 성격 뻔히 아시면서. 아무튼 오늘 안으로 이백 개 채웁시다. 아시겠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허 과장님만 알고 계세요. 오늘까지 이민국이 계약 한 개도 못할 시에 사장님께 보고 드려서 이 팀으로 보내버리든지 회사를 그만두게 할 거예요.
그, 그 제안을 사장님께서 바, 받아들이실까요?
안 받아주시면 내가 그만둡니다.
네?
정대리님, 혼자서 뭐 하세요? 예.
어, 수영 씨.
예.
그냥 머리가 좀 복잡해서.
무슨 일 있으세요?
왜? 이상해 보여?
아주 많이요. 며칠 전부터 사람이 좀 공허해 보이기도 하고 센치 있다 해야 되나? 좀, 좀 그랬어요. 예.
요 며칠 회사 생활에 염증을 좀 느끼긴 했지. 이참에 나가서 맘 편하게 내 장사나 좀 해볼까?
무슨 일은 있긴 있네. 아유, 힘든 시기에 무슨 장사예요. 아니 그냥 뭐 휴가 써서 여행이라도 좀 다녀오세요.
아휴, 내 팔자에 무슨 휴가고 여행이냐. 됐어. 그래도 고마워.
아유, 안 들어가세요?
아니야, 먼저 들어가. 난 좀 이따 들어가.
아, 아 그래요?
고마워.
괜찮 괜찮으시죠? 네, 정대리님 화이팅! 힘내세요. 예.
정대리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팀장한테 묻어갔던 거야?
아, 아 아닙니다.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아니, 팀장님이 계약 품의서 쓴다고요?
팀은 이 정도 해왔는데 팀장이 뭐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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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안 대리님, 외근 잠깐 다녀와도.
왜? 외근? 어. 편한 대로 알아서 하시든가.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어, 그래.
아, 준비했어. 아, 이민국 씨.
네.
잠깐 와보자. 나도 이민국 씨한테 훈수 하나 둘게. 이민국 씨 잘 알지도 못하는 마케팅에 참견할 시간에 말이야. 본인 영업이나 좀 신경 쓰는 게 어때?
네?
아, 웃기잖아. 영업사원이 영업 하나 제대로 못해서야. 회사 관두는 게 맞지 않아?
아유, 나 같으면 회사 동료들한테 미안해서라도 그만두겠다.
인상 풀어. 충고야, 충고. 응? 가봐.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이게 누구야? 민국이 삼촌 아니야?
아, 안녕하셨어요.
아이, 뭐야? 회사 취직한 뒤로는 잘 찾아오지도 않고 얼굴 잊어버리겠네. <laughs> 어때? 회사 생활은 적응했어? 재미는 있고?
아, 재미보다는 힘들어요.
하기야, 회사 생활이 다 그렇지 뭐. 아, 민국이 삼촌 영업직이라며. 어떤 영업해?
아, 혹시 과수원 하는 사람 중에 아시는 분 계세요?
과수원? 그건 왜?
저희 회사 판매하는 건데, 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뭐야?
이게 전통 가위인데요. 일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 우리 올케가 한라봉 농사를 크게 하긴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배고프지? 뭐 해줄까?
어, 순두부 하나 주세요.
그래, 알았어. 민국이 삼촌 밥 먹는 동안 내가 올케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 일러주신 업체를 분석한 결과 재무 상태도 안정적이고 음, 뭐 내실이 탄탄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음, 그래? 그럼 그 시장 동향하고 사업 타당성 조사, 그건 어떻게 나왔어?
네, 천연 감물 염색을 활용한 제품 시장은 잠재 시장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말해 저희가 지금 이 사업에 진출한다면 시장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다는 거죠. 성장 가능성이 꽤 높게 분석됐습니다.
음, 그럼 뭐 얘기 끝났네. 앞뒤 재지 말고 바로 시작해.
그럼 이번 주말까지 보고서를 준비하겠습니다.
그게 보고서도 좋지만은 페이퍼보다는 나는 눈에 보이는 결과가 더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바로 업체부터 만나봐.
예, 안 그래도 그 다음 주에 업체 대표님하고 일 차 미팅을 컨펌 해놨고요. 아, 김 팀장님하고 저하고 대표님을 만나 뵙고 바로 향후 추진 일정에 대해서 조율해 보겠습니다.
그래, 고생들 많아. 근데 말이야, 이번 프로젝트 특별히 보안에 신경 써야 되는 거 알고 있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하고 있습니다.
Top secret.
네.
이거 우리 올케 전화번호인데 내일 전화해서 한번 찾아가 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는 무슨, 아직 산 것도 아닌데.
그래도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민국이 삼촌이 이렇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어, 그래. 별일 없었나? 어, 아침 병원 잘 갔다 왔어?
네.
그래.
결제 좀 해주세요.
어, 그래.
팀장님, 어디 다녀오시는 거예요?
어. 계약 한 건 했다.
어, 팀장님, 요즘 너무 달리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이야 쭉 달려줄 때 달려줘야, 응? 부장도 달고 본부장도 다는 거 알겠나?
본부장이요?
그런 게 있다. 쟤는 아직도 저러나?
왠지는 모르겠는데 아까부터 계속 뚱해 계세요. 그럼 발주품이서 넣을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내가 정리해서 올릴게.
뭐해? 바빠?
아, 정대리.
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뭐야? 천연 염색 제품 시장 분석 보고서? 이거 딱 봐도 마케팅 부서 일 같은데 이거 왜 주민 씨가 하고 있어?
아, 그게 사실 지난주에 사장님께서 나하고 김 팀장님하고 불러서 직접 지시한 거야.
사장님이?
요즘 영업 이 팀이 영업 일 팀 못지않게 잘 나간다니까.
이게 다 사장님의 응원 덕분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 친구 겸손하기를. 아니 내가 한 게 뭐 있어. 자네같이 영업 일선에서 열심히 뛰는 사람들 덕분이지. <laughs>
잠깐 드릴 말씀이.
어? 왜? 어? 잠깐. 그래, 고 팀장 수고했어요.
네.
어, 화이팅, 화이팅.
네.
어. 무슨 일이야?
혹시 사장님께서 주민 씨한테 천연 염색 제품 관련해서 시장 분석 맡기셨습니까?
아, 그, 그거? 어, 어, 내, 내가 지시했어.
당연히 저희 마케팅 부서에서 담당해야 할 일을 그것도 비전문가들에게 맡기신 게 저로선 납득이 잘 가지 않습니다.
아니, 그게 자네 팀은 건조 과일치 때문에 정신 없잖아. 그리고 일 차, 일 차 작업을 내가 지시한 거야.
다음부터 꼭 첫 단계부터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아, 그래, 그래.
지우스 이민국입니다. 네. 결정했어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네. 하, 감사합니다. Yes.
안 대리님,
왜?
저 계약서 작성은 혹시 어떻게 하십니까?
뭐? 계약서?
예.
야, 너는 지금 계약서를 생각할 때가 아니라 사직서를 생각해야 될 때야. 하, 갑자기 계약서는 왜?
예, 혹시 몰라서요.
아휴, 이게 계약서 사본인데 진본에다가 참고해서 작성하면 돼.
네, 알겠습니다.
야, 안대리, 이민국 어디가?
예. 외근을 간다는데요?
뭐, 뭐, 외근?
예.
다들 수고가 많아. 요즘 이 팀 분위기 아주 좋단 말이야. <laughs> 정대리
아, 네 사장님.
오늘 한 건 했던데? 응? 그것도 아주 큰 걸로 말이야.
아, 그게 무슨...
아이 사람 참. 그저께 내가 한 소리 했다고 아직까지 삐진 거야?
아, 제가 뭘 했다고?
고 팀장한테 다 보고 받았어. 그것도 월급날 딱 맞춰가지고 제대로 한 건 했던데. <laughs> 잘했어.
아, 아 예.
응. <laughs>
팀장님,
지난번에 내가 미안했다. 월말은 다가오고 실적은 없지. 그래서 그러니까 미안하다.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팀장님 죄송합니다.
죄송 무슨 내가 미안하지. 오늘 월급 탔으니까 둘이 한잔 할까?
팀장님.
어, 왜?
아, 이번 달 급여 정산 마쳤습니다.
아, 오늘이 월급날이지? 아, 내가 결제해서 사장님께 보고 드릴 테니까 내 책상에 갖다 놔.
그게 말이죠. 제가 직접 보고 드렸습니다.
뭐? 뭐? 아니, 내가 사인도 안 했는데 네가 왜 직접 사장님께 보고해?
아니, 요즘 뭐 팀장님 바쁘시고 해서 제가 팀장님 도장을 직접 찍어서 직접 보고 드렸습니다.
야, 네가 뭔데 일처리를 그렇게 해?
아니 뭐 사장님 하신 말씀이 있고 해서 예.
뭐? 사장님 말씀?
그게 예.
알았으니까 일단 가봐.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안대리.
예, 팀장님.
이민국은 어디 갔길래 온종일 안 보여?
외근 나간다고 하던데요?
뭐? 외근?
예.
아, 외근이 아니라 이 길로 우리 팀에서 나가줬으면 좋겠네.
다녀왔습니다.
호랑이도 제 말 한 번 더.
이민국 이 자식 결국 못 버티고 포기하는구나.
팀장님, 이거.
그래, 잘 생각했어. 너한테 잘 맞는 회사가 있을 거야.
네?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이거 사직서 아니야?
사직서라고요? 이거 계약서인데요.
뭐? 계, 계약서? 뭐, 뭐야? 진짜 계약서잖아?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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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이, 이민국, 이민국 해냈구나, 해냈어! <laughs>
오, 오 진짜네.
그만! 영업사원이 당연한 일을 한 거 가지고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그리고 이민국, 오늘까지 다섯 개인데 두 개가 빠지네?
네.
그, 팀장님, 팀장님, 그래도 오늘 민국이가 세 개를 계약해 왔기 때문에 저희가 목표했던 이백 개에서 한 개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걸 누가 몰라요? 이민국, 그리고 너 아직 겨우 동네 앞동산 넘은 거야. 앞으로 큰 산을 넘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내가 계속 지켜볼 거야. 알았어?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마침 오늘이 월급 날이기도 하고 어쨌든 목표 달성했으니까 내가 저녁 쏠게.
Yes.
팀장님, 이것도 포함인 거죠?
당연하지. 대신 한 명이라도 빠지면 없던 일로 할 거야. 전원 참석이야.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네. 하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표정 보니까 점심은 먹었네. 근데 어쩐 일로?
아, 이게 내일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동가위 세 개. 그래, 알았어. 가봐.
그리고 이게 그저께 빵하고 우유 잘 먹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가봐.
예, 매출 늘리겠습니다.
어떻게 오셨죠?
사장님 만나러 왔는데.
죄송하지만 사전에 약속은 하고 오셨나요?
약속을 했으니까 일부러 내가 시간 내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닌가?
아, 네. 실례지만 무슨 일로 오셨는지.
사장님하고 오늘 면접 미팅이 있어요.
네? 면, 면접이요?
왜? 면접 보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
아, 아닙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사장님, 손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고현주 이사 어서 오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자 앉읍시다, 앉읍시다. 아이고, 이 바쁘신 분을 오라고 그래서 죄송해요. 그 이력서 갖고 왔죠?
그럼요, 갖고 왔죠.
그, 이 팀장 안 바빠? 가서 일 봐.
아, 네. 매출 늘리겠습니다.
방금 들어간 저 여자분 누구래?
무슨 고이사라고 사장님이랑 면접 미팅 보러 왔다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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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면접이라고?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고이사님 미모는 더 눈이 부십니다.
아,
우리 회사가 빛이 번쩍번쩍 날 것 같아요.
제가 좀 도움이 돼야 될 텐데 말이에요.
최종 학력도 박사지만 미모도 박사고. 이런 인재를 제가 어디 가서 구하겠습니까? 정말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나간 고민은 지워 새로운 나를 위해 펼쳐진 하늘을 어둡던 어제는 갔어 뒤돌아보지 말고 오늘은 태양을
나 금방 갔다 올 테니까 좀만 기다려.
어, 그래. 그럼 갔다 와.
괴롭히던 수많은 시선들
어? 이게 누구야? 민국이 아니야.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우리 이민국 대토령님 아니십니까?
그래, 소주 한잔 하러 가자.
숨어있던
좋지, 소주.
아저씨 거기 서요.
이젠